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이번 주 주목해야 할 테슬라, 알파벳, 베라이즌, 치포틀, IBM, 보잉 등 다양한 주식 그리고 중국의 기술 문제가 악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위험에 처한 기업은 바로 이 기업들입니다. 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는 미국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번 주 주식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주요 기업들과 발표 일정 그리고 그에 따른 경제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성금요일 휴일 이후 월가가 다시 문을 열며 분주한 한 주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팩트셋의 자료에 따르면 미국을 대표하는 S&P 500 지수에 포함된 기업 중 약 22%에 해당하는 100개 이상의 기업이 이번 주에 실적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먼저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기업은 바로 테슬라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이 전기차 회사는 올해 차량 판매 감소로 주가가 40% 넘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테슬라는 올해 1분기 차량을 약 13% 줄여 판매했는데요. 이번 실적 발표는 단순한 수치 이상으로 중요한 함의를 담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트럼프 대통령과의 관계 속에서 머스크가 어떤 역할을 맡게 될지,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관세가 테슬라 차량 가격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지켜보고 있습니다. 특히 로보택시 기술의 진척 상황과 함께 많은 기대를 모았던 새로운 저가 모델의 출시 시기가 과연 언제가 될지 여부는 이번 화요일장 마감 이후 발표될 테슬라의 실적 발표에서 핵심적으로 다뤄질 전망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받는 기업은 알파벳입니다. 구글의 모회사인 이 기업은 오는 목요일장 마감 후 실적을 공개할 예정입니다. 월가에서는 알파벳이 893억 달러의 매출과 주당 2.01달러의 순이익을 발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는 805억 달러 매출과 주당 1.89달러의 이익을 기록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와 별개로 최근 연방법원에서 알파벳이 반독점법을 위반했다는 판결이 나오면서 기업의 장기적 전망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8월 알파벳이 패소한 또 다른 반독점 소송에 이어진 결정입니다. 이번 주에는 통신업계도 주목할 만한 실적을 발표합니다. 화요일에는 버라이즌이, 수요일에는 AT&T가, 목요일에는 T-모바일이 각각 실적을 공개합니다. 이들 기업은 소비자들이 관세를 피하려는 목적으로 휴대폰을 더 빨리 교체하고 있는지 여부에 대해 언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백악관은 최근 아이폰과 기타 소비자 기술 제품에 대해 일부 관세를 한시적으로 면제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통신사들의 발언은 애플과 같은 기업의 가격 전략에 대한 간접적인 시사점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수요일에는 IBM, 치포틀, 보잉도 실적을 발표합니다. 특히 보잉은 항공산업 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기 때문에 방위산업 및 글로벌 항공 수요의 바로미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목요일에는 팜프앤갬블, 머크, 인텔, 캐터필러, 길리어드 사이언스 등 다양한 분야의 대형 기업들이 일제히 실적을 공개합니다.
인텔의 경우 AI 반도체 경쟁에서의 전략 변화 여부가 주목됩니다. 한편 캐터필러나 머크처럼 전통산업 및 제약 부문에 속한 기업들은 글로벌 수요 둔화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핵심 지표로 평가받습니다. 주택시장 관련 지표도 이번 주 투자자들에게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될 예정입니다. 미국 인구조사국은 수요일과 목요일에 걸쳐 각각 3월 신규 및 기존 주택 매매 수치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팩트셋의 예측에 따르면 신규 단독주택 판매는 68만 4,500채로 전달 대비 1.3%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존 주택 매매는 연율 기준 430만 채로 전월보다 0.9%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수요일에는 연방준비제도의 베이지북 보고서도 발표됩니다. 이 보고서는 미국 전역의 기업 관계자, 경제 전문가, 시장 분석가들의 실질적 목소리를 모아 각 지역 경제 상황을 일종의 이야기 형식으로 정리한 자료입니다. 향후 금리 정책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은 이 보고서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요일에는 소비자 심리를 가늠할 수 있는 미시간 대학교의 소비자 심리지수 최종치가 공개됩니다. 팩트셋에 따르면 4월 수치는 기존 예상보다 하락할 것으로 보이며 이는 무역 전쟁에 대한 불안감이 소비자들의 심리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테슬라, 알파벳, 통신사들뿐만 아니라 방위산업, 제약, 반도체, 소비재에 이르기까지 미국 산업 전반의 상태를 엿볼 수 있는 중요한 기회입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정책, 관세 문제, 그리고 글로벌 경기 둔화에 대한 기업들의 반응은 향후 시장 방향성을 판단하는 데 결정적인 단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 실적 발표 일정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이 아닙니다. 그 안에 담긴 기업의 전략, 정부 정책에 대한 반응, 글로벌 경제 흐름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의 경제 전문지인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중요한 국제 경제 소식을 바탕으로 갈수록 격화되는 미중 무역 전쟁이 테크 기업들에 어떤 충격을 주고 있는지를 집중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중국은 오랫동안 세계 기술 산업의 중심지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중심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이 다시 고조되면서 애플, 인텔, 엔비디아, AMD 같은 미국 기업들은 심각한 경고등 앞에 서 있습니다. 먼저 애플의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애플은 이미 무역 전쟁이 본격화되기 전부터 중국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지난 2024 회계 연도 기준으로 중국과 대만 지역의 매출은 8%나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단지 매출 감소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는 애플의 핵심 생산 기반, 바로 중국 내 제조시설 전체가 위기에 놓였습니다. 아이폰의 상당수가 중국에서 조립되는 만큼 중국에서의 지정학적 리스크는 애플 전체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애플은 일부 조립 과정을 인도와 베트남으로 옮기고 있지만 여전히 대부분의 생산은 중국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단지 값싼 인건비 때문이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 기술 공급망의 중심이자 애플이 요구하는 대규모 생산 능력을 동시에 제공하는 몇 안 되는 국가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애플은 인도에서 전체 아이폰 생산량의 약 15%에서 20%를 담당하게 만들고 있지만 이 역시 단시간 내에 중국을 대체하긴 어렵습니다. 이제 시선을 반도체로 돌려보겠습니다. 미국 정부는 최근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판매를 제한하는 새로운 규제를 도입했습니다. 그에 따라 엔비디아와 AMD 같은 미국 기업들도 큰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미국에서 생산되는 칩은 중국에서 125%의 고율 관세 대상이 되지만 대만에서 생산되어 중국으로 수출되는 칩은 이 관세에서 면제됩니다. 이런 이유로 미국 내 생산 설비를 가진 기업들, 예컨대 인텔이나 텍사스 인스트루먼트는 훨씬 더 불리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인텔은 전체 매출 중 29%가 중국에서 발생하고 있으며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경우도 약 19%에 달합니다. 이처럼 중국 의존도가 높은 기업들은 이번 무역 전쟁으로 인해 단기적인 실적 악화는 물론 장기적인 전략 수정까지 요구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기업들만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 정부 역시 미국산 기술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적극적으로 자국산 시스템으로의 전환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 정부는 미국산 CPU 칩 사용을 제한하고 있으며 인텔이나 AMD의 칩은 정부 구매 목록에서 제외된 상태입니다. 윈도우 운영체제나 오라클의 데이터베이스 같은 미국산 소프트웨어도 점차 중국산 대체 제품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정부가 구매하는 모든 신규 PC와 서버는 최대 6개의 국산 운영체제 중에서만 선택할 수 있고 데이터베이스도 11개 국산 소프트웨어 중 하나를 써야 합니다. 이러한 흐름은 단기간에 모든 것을 바꾸진 않겠지만 중국의 정부 조달부터 민간 부문으로까지 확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국 이는 미국 테크 기업들의 중국 내 수익 기반 자체가 점차 축소되는 구조적인 문제로 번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아마존의 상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마존 역시 중국발 리스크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아마존의 자체 상품 중 20%에서 40%가 중국에서 생산된다고 알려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 제품들 대부분에 최소 145%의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이는 아마존 입장에서 비용 부담을 급격히 높일 수밖에 없는 조치입니다. 특히 문제는 아마존의 전체 소매 매출 중 37%를 차지하는 제3자 판매업체에 대한 데이터가 불투명하다는 점입니다. 아마존은 자사 재고에 대해서는 공급망 정보를 갖고 있지만 외부 판매자들에 대해서는 그런 정보가 부족합니다. 이 말은 곧 투자자들조차도 중국 리스크가 정확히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이와 대조적으로 중국 리스크에서 비교적 자유로운 기업도 있습니다. 바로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과 페이스북을 운영하는 메타입니다. 이 두 기업은 중국 내에서 서비스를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인 타격은 덜합니다. 다만 이들도 중국 기업들의 글로벌 광고 수요에서 일부 수익을 얻고 있기 때문에 무역 전쟁이 격화될 경우 일부 간접적인 피해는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메타의 경우 2024년 전체 매출의 약 11%가 중국 기업들의 광고 지출에서 나왔고 알파벳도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전체 매출의 16%를 올렸습니다. 따라서 이 지역 광고 시장이 위축되면 매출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은 모두 다른 방식으로 중국이라는 리스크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어떤 기업은 생산에서, 어떤 기업은 수출과 소비에서, 또 다른 기업은 공급망과 광고 수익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번 미중 무역 갈등은 단순히 관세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각국의 산업 구조와 공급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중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